외국 사람들이 이제 최근 들어 우리나라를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많은 것들에 놀라기도 하죠. 전철이라던가 대중교통, 그 여러 빌딩들을 보면서 놀라기도 하고 감탄하기도 합니다. 근데 외국인들이 우리나라를 오면서 가장 먼저 놀라는 것은 밤에 비행기를 타고 들어올 때에 빨갛게 빛나는 그 십자가의 수없이 많은 개수를 보고 놀란다고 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보아도 곳곳마다 교회가 없는 곳이 없고 골목마다 길마다 대부분 2개에서 3개 정도의 교회들이 우리의 눈에 띄게 됩니다. 많은 교회가 있는 만큼 다양한 교회의 모습으로 존재하고 있죠. 교회는 모이는 장소도 다르고 서로 또 모이는 그런 사람들도 다릅니다. 저희 교회만 해도 교회 건물이 아니라 카페를 대여해서 교회를 운영해 나가고 있죠. 저희뿐만 아니라 다른 여러 교회들도 다양한 모습으로 교회를 운영해 나가고 있습니다. 몇 년 전에 코로나 이전에는 한 대형 교회에서 청년들을 전도하고자 하는 그러한 목적으로 술집을 빌려서 예배를 드리기도 했습니다. 청년들이 교회를 중간에 그만두거나 아니 교회를 나가고 싶은데 그 교회라는 건물 자체를 들어가는 것에 대한 거부감을 가지고 있으니까 이 젊은이들에게 조금 더 익숙한 장소인 이 술집을 빌린 것이죠. 그리고 그곳에서 예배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생각보다 많은 청년들이 그 교회를 와서 예배를 드렸다고 합니다. 그 교회를 온 이유가 무엇이냐라고 했더니 자신들이 평소 있던 장소이기에 그것이 익숙했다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교회에 나오는 것이 그리 힘든 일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이것에 대해서는 많은 논란들이 있을 수도 있겠지만 저는 좋은 시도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우리가 한번 그러한 부분들을 고민해야 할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교회라고 하는 것은 건물이 중요한 것은 아닙니다. 누가 모이느냐가 중요한 것이죠. 최근 이단들이 기존 전통 교회들을 많이 사들이고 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그 교회에 모이는 그 사람들이 이단들이라면 그 겉모양은 교회일지언정 그곳은 이단들이 사용하는 이단 집합소가 될 것입니다. 또한 유럽에서는 예전부터 몇 년 전부터 크고 웅장한 그 교회들이 나이트클럽으로 변하고 있고 또 청년들이 즐기는 레저 스포츠 센터로 변하고 있습니다. 더 이상 그것을 운영할 수 있는 형편이 되지 않기 때문에 그렇죠.
겉은 교회이지만 그 안은 더 이상 교회가 아닌 사람들의 놀이터가 되어버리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교회라는 것은 무엇일까요? 교회는 뭐라고 이야기를 해야 될까요? 헬라어로 교회는 에클레시아라고 말을 합니다. 에클레시아라고 하는 말은 밖에서 밖으로 불러 모으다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죠. 교회라고 하는 것은 세상에 있는 사람들을 세상 밖으로 불러 모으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교회는 건물이 아니라 그 모여진 사람들을 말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세상에 밖으로 끌어낸 그 사람들을 예수 안으로 불러 모아줘 모인 사람들이 바로 교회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 사람들이 모여서 무엇을 고백하느냐? 바로 오늘 베드로의 고백을 고백하는 것이죠. 우리 한번 마태복음 16장 16절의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아멘. 베드로는 지금 두 가지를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예수님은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리스도라고 하는 것은 구원자라고도 말할 수가 있고요. 구약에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메시아라고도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베드로의 첫 번째 고백은 구약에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던 메시아가 바로 당신이고 당신을 통해서 우리가 구원받을 것을 믿습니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또 다른 하나는 하나님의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것은 그가 곧 하나님이라는 것을 인정하고 있는 것이죠. 이것은 베드로의 아주 특별한 고백이었습니다. 아마 교회 안에 사람들이 100명이 모이든 1000명이 모이든 예수님을 주로 고백하지 않고 예수님을 하나님이라고 인정하지 않는다면 그 사람들은 교회라고 할 수가 없겠죠. 그냥 사람들의 동호회 정도밖에 되지 않을 겁니다. 하지만 두 명이 모이든 세 명이 모이든 주님을 고백하면 그곳은 하나님이 원하셨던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을 세운 교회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주님이 원하시는 교회는 어떠한 교회인지를 함께 나눠보고자 합니다. 우리 한번 마태복음 16장 13절의 말씀을 먼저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물어 이르시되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
아멘.
오늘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어디로 옮기셨습니까? 장소를 빌립보 가이사랴라는 지방으로 옮겼습니다. 이것은 길게 생긴 이 갈릴리 바다의 북쪽 끝에 위치한 지역입니다.
똑같은
황제 가이사랴가 빌립에게 헌정한 도시였고, 가이사랴 황제가 헌정한 도시인 만큼 아주 화려했고 또 신을 무수히도 많이 섬기는 그러한 도시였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지역으로 온 이유가 있으시겠죠. 그곳에서 제자들에게 묻습니다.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그리고 제자들이 대답합니다. 14절을 보니까 이르되 누구는 세례 요한이라고도 하고 누구는 엘리야라고도 하고 누구는 예레미야 혹은 그 외에 다른 선지자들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을 능력 있는 사람으로 본 것이죠. 예레미야와 같은 요한과 같은 그러한 사람인데 그냥 하나님이 그에게 능력을 주셔서 하나님의 능력을 보여주는 그러한 사람으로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당시 대부분의 유대인들이 하고 있는 생각이었습니다. 아마 제자들도 이러한 생각 범주 안에 있었던 걸로 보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또다시 그들에게 묻습니다. 그렇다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예수님과 함께 하면서 제자들은 무엇을 보았습니까?
비단이
오병이어, 칠병이어, 죽은 자를 살리신 예수님, 혈루증 여인을 고치신 예수님, 말 한마디로 백부장의 그 하인을 낫게 하신 예수님의 그 능력을 보았던 제자들은 그렇다면 예수님을 무엇이라고 고백할까? 예수님은 그것이 궁금했습니다. 이때 아무도 나서지 않는 그때에 베드로가 고백하죠. 바로 예수님을 고백합니다. 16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아멘. 베드로는 예수님에 대해서 정확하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지금 이방인들이 많이 살고 있는 지역, 그리고 무수히도 많은 우상들을 섬기고 있는 그 지역, 화려하고 아름답고 아주 값진 보석들로 만들어진 그 우상들이 득실득실한 그 빌립보 가이사랴 지역에서 한없이 초라해 보이는 예수님을 향하여서 베드로는 당신이 바로 하나님이시고 당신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비해 주신, 준비하신 메시아인 것을 내가 고백합니다 라고 베드로가 고백하고 있습니다.
엉클려고
그리고 17절에 예수님은 이 고백이 그에게서 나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것이라고 말하죠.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나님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이시니라. 아멘. 우리는 하나님에 대해서 알 수가 없습니다. 성경을 자세하게 잘 보면 사람이 하나님은 누굴까를 고민하고 명상하고 묵상하고 깨달음을 얻어 하나님을 알게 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나는 스스로 있는 하나님이야. 그러니까 우리가 스스로 계신 하나님인 것을 알게 되었고요. 하나님께서 자신에 대해서 여러 가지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그 계시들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알 수 있게 된 것이죠. 사람의 생각으로 그 고민으로 하나님을 알게 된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니 하나님을 믿는 믿음은 우리에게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자신이 무엇인지를 보여주셔야 우리가 믿음을 가질 수가 있는 것이죠. 아브라함이 그랬고 모세가 그랬고 야곱, 요셉 모두 하나님께서 자신이 누구인지를 나타내 보이셨기에 그들이 하나님을 신뢰하고 따라갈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지금은 그때하고는 방법이 조금 다르죠. 그때는 하나님께서 계시로 보여주셨지만 지금은 무엇으로 우리에게 알게 하십니까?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의 믿음은 어디서부터 나와야 됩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기초로 해서 하나님을 알아갈 수 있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을 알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믿음이 나에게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나오는 것이고 하나님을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주님이 원하시는 교회는 어떠한 교회가 돼야 될까요? 오늘 두 가지로 말씀드릴 텐데 첫 번째는 말씀을 통해 주님의 제자를 세우는 교회를 원하시는 것이죠. 이것은 우리가 세우는 것이 아니라 교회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 세우고 계신다라는 것을 우리는 고백할 수 있어야 됩니다. 고린도전서 3장 6절의 말씀을 같이 읽어볼까요? 고린도전서 3장 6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으되 오직 하나님께서 자라나게 하셨나니. 아멘. 바울과 아볼로는 하나님의 말씀을 뿌렸습니다. 말씀을 전했고 사람들이 듣게 했습니다. 들은 말씀을 자라나게 하고 그 말씀을 통해 믿음을 자라나게 하는 분은 누굽니까? 바로 하나님이라는 것이죠.
우리가 말씀을 전하고 가르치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하지만 그것으로는 안 되죠. 하나님의 도움을 구해야 되고 하나님께서 그 믿음을 키울 수 있도록 우리는 늘 하나님께 기도하고 간구해야 되는 것입니다. 결국 믿음을 갖게 하고 자라나게 하는 것은 하나님이 하셔야 될 영역이라는 것이죠. 그러니 우리가 해야 될 영역이 있는 것이고 또 하나님이 함께 해야 될 영역이 같이 합동해야만 하나님의 사역이 온전히 이루어질 수 있는 것입니다. 제자들은 어떤 사람들이었습니까? 어부였고 세리였고 또한 열심 당원이었고 사람들에게 그다지 호응을 얻거나 인기를 얻거나 사람들에게 그다지 좋은 이미지를 가진 제자들은 아니었습니다. 또한 이들은 예수님께서 그렇게 많은 이적을 보여주셨고 하나님 나라에 대한 복음의 메시지를 전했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지 못합니다. 오늘 16절 이전의 말씀들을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 누룩에 대한 말씀을 하시게 되는데 제자들은 그 누룩이 칠병이어의 사건 이후에 그 빵을 가지고 오지 않은 것에 대해서, 남은 빵을 가지고 오지 않은 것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물어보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말씀은 그러한 누룩이 아니라 그 당시 종교 지도자들의 잘못된 가르침과 잘못된 삶을 살아가는 그러한 누룩에 대한 말씀이었던 것이죠. 이렇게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가르치고 가르쳤지만 제자들은 그 말씀을 깨닫지 못하고 이해하지 못하고 엉뚱한 모습으로만 나아가는 그러한 모습들이 예수님께는 얼마나 답답했을까요? 때로는 그러한 모습이 우리의 모습일 수도 있겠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들을 포기하지 않았고 그들에게 지속적인 가르침을 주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승천하시고 우리에게 보내주신 그 성령이 그들에게 임재하니까 그들이 어떻게 됩니까? 전혀 다른 사람으로 바뀌어지게 되는 것이죠. 우리 안에 성령께서 우리 안에 일하실 때에 우리는 변화될 수 있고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을 수 있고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에 이제는 나를 이끄는 말씀이 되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셔야만 우리가 변화될 수 있고 우리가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가질 수 있는 것이죠. 교회가 해야 되는 일은 바로 예수님이 하신 사역과 같은 일일 겁니다. 세상에 방황하고 소외되고 힘이 없는 사람들에게 주님의 복음을 전하는 것이고 그들이 말씀으로 변화되지 않는다고 해서 그들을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끝까지 기도하며 그들을 제자로 세울 수 있도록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들을 이끌어 나가는 것, 예수님과 같이 그들을 포기하지 않고 이끌어가는 것이 우리가 해야 될, 교회가 해야 될 일일 것입니다.
세상에 소외된 사람들이 교회에서까지 소외된다면 그렇다면 그들은 어디에서 인정받고 어디에서 소망을 얻고 어디에서 그들이 인정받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교회가 해야 될 일은 바로 말씀을 통해 주님의 제자를 세우는 일에 집중하고 그 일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주의해야 될 것들도 있죠. 바로 베드로의 고백 이후에 나타난 모습입니다. 우리 한번 마태복음 3장 17절을 읽어볼까요? 마태복음 3장 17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아멘. 마태복음에는 두 가지 중요한 전환적인 이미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고 난 이후에 하늘에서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죠. 그리고 예수님은 이 세상의 공생애를 시작하기 위한 사역을 준비하시고 이제 시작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나서 베드로가 예수님을 뭐라고 고백합니까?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을 하죠. 그리고 나서 예수님은 또 무엇을 준비하시느냐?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 이제는 준비하십니다. 첫 번째 공생애 사역은 하나님께서 하늘로부터 오는 너는 내 아들이라고 하는 말이었고, 그 이후에 베드로의 하나님이시라고 하는 그 고백을 통해서 이제는 십자가를 준비하십니다. 자, 이제 십자가에 대해서 준비하셔야 될 예수님께서 21절을 보니까 이때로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3일에 살아나야 할 것을 제자들에게 비로소 나타내시니라. 그동안은 제자들에게 자신이 누구인지 정확하게 드러내지 않고 복음을 전하셨던 예수님께서 이제 자신이 해야 될 그 사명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알려주시기 시작합니다. 그것은 내가 고난을 받고 죽어야 되고 3일 만에 내가 다시 살아나야 된다라는 십자가의 사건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근데 그 이야기를 들은 베드로가 무엇이라고 이야기를 합니까? 22절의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항변하여 이르되 주여 그리 마소서. 이를 결코 주께 미치지
아멘. 예수님께서 내가 이제는 죽어야 한다라는 그 말을 들은 베드로가 아닙니다, 예수님. 제가 예수님의 죽음이 닥치지 않도록 제가 막아보겠습니다. 제가 예수님이 죽지 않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런데 베드로에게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23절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돌이키시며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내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하시고. 아멘. 베드로의 말에 예수님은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앞서 16절에 고백했던 그의 고백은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신 고백이었지만 지금 말하는 베드로의 고백은 하나님이 아니라 사탄이 예수님의 그 사역을 방해하고자 하는 그러한 고백이었다라는 것이죠. 베드로가 하는 일이 잘못됐습니까? 자신의 스승이 죽는다고 하는데 어찌 제자가 그것을 가만히 보고만 있어야 되겠습니까? 그런데 예수님은 그것이 잘못됐다라고 말하고 있죠. 여기서 우리는 주님이 원하시는 교회의 두 번째 조건을 볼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주님이 원하시는 교회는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있는 교회입니다. 말씀이 현실이 되는 교회를 세워야 되는 것이죠. 베드로가 만약에 예수님께서 나 이제 죽어야 돼 하면은 아, 예, 그렇게 하십시오. 이게 제자다운 모습은 아니지 않습니까? 오히려 그게 더 이상한 모습이지 않습니까? 그러나 예수님이 하셔야 될 일은 그가 죽어야만 다시 부활할 수 있기 때문에, 죽음이 있어야만 부활이 있기 때문에 바로 그 죽음이 주님께서 감당하셔야 될 고난이고 그 부활이 우리에게 주시는 소망이고 새 부활이라는 그런 사실이죠. 그런 의미에서 보았을 때에 베드로의 논리적이고 상식적인 그 말은 하나님의 말씀과는 맞지가 않는 말씀입니다. 사람들이 볼 때는 스승의 죽음을 막는 것이 맞지만 하나님의 말씀으로 보았을 때는 예수님의 죽음을 우리가 막는 것이 오히려 하나님의 사역을 막는 것이라는 거죠. 교회에서는 이러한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교회를 이끌어가야 될 그러한 원리는 바로 하나님의 말씀, 성경적인 원리로 이끌어가야 되는 것이죠.
물론 교회에도 논리가 필요하고 상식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과 부딪힐 때는 그 논리라던가 상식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을 먼저 의지하고 그 말씀을 따르는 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교회입니다. 왜 수많은 교회들이 무너지고 있을까요? 왜 그렇게 많은 교회들이 있지만 그 교회들이 바로 서지 못하고 있을까요? 저는 그것이 교회 안에 세상의 논리와 세상의 방법으로 그 교회를 운영하고자 하는 그러한 모습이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교회는 사업이 아닙니다. 돈을 모으고 돈을 버는 것이 아니죠. 그 돈을 어떻게 쓰고 그 돈을 어떻게 하나님을 위해 우리가 사용할까를 고민하는 것입니다. 근데 많은 교회들이 어떻게 하면 헌금을 더 많이 걷어들이고 어떻게 하면 그것을 우리가 더 많이 가질까를 고민하고 있다는 것이죠. 세상적인 방법과 세상적인 논리와 그러한 것들로는 교회를 세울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완벽한 계획이 세워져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은 그 교회를 사용하지 않으실 것입니다. 교회가 말씀을 잃어버리는 순간, 교회가 말씀을 따라가지 못하는 그 순간 교회의 가치는 떨어지고 교회가 있어야 될 존재 이유를 잃어버리게 되는 것이죠. 사도행전을 보니까 교회가 성장하면서 그들이 해야 될 새로운 사역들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처음에는 말씀만 전했고 기도만 했는데 교회 안에 과부들이 모이기 시작하고 고아들이 생기기 시작하고 스스로 생계를 꾸려나갈 수 있는 사람들이 없는 사람들, 생계를 꾸려나갈 수 없는 사람들이 많이 모이기 시작하자 교회가 그들을 구제하고 돕기 시작합니다. 근데 그러한 사람들이 점점 많아지자 사도들로만 그것이 감당이 되지 않았죠. 그래서 7명의 하나님의 일꾼들을 세우기 시작합니다. 7명의 사람들이 세워지게 됐는데 그 중에 한 사람이 누굽니까? 스데반이었죠. 스데반이 세워져서 이제 주님의 복음을 밖에 나가서 전하고 있는데 사울이라고 하는 그 청년의 주동하에 일어난 그 폭등이 결국 그 스데반을 죽게 합니다. 논리적으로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만약에 스데반이 가장 성령이 충만한 자였고 지혜가 있는 자였다고 한다면 교회 안에 누가 있어야 됩니까? 스데반이 있어야 되죠. 다른 조금 능력이 떨어지는 사람이 대신 순교해도 됩니다. 그런데 가장 필요했던 스데반, 그가 순교합니다. 하나님이 그거 몰랐을까요? 하나님이 왜 그거 안 막았을까요? 하나님이 보여주는 교회는 사람으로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는 걸 보여주는 것입니다.
능력 있는 사람을 통해서 교회가 운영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하나님은 우리에게 보여주기 위해서 가장 능력 있는 스데반이 순교하는 자리를 그가 지키게 하신 것이죠. 또한 또 한 가지는 바로 이 스데반의 그 죽음으로 인해서 더 많은 핍박과 환난이 일어나자 사도들이 흩어지게 되죠. 복음이 흩어지기 위한 그러한 방법으로도 하나님은 사용하셨습니다. 하나님의 하시는 일들은 우리의 생각과 다를 수 있습니다. 우리의 논리와 이성으로는 도저히 납득되지 않는 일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을 통해서 이 교회를 이끌어 나간다는 것이죠. 누가 그 일을 통해서 복음이 유럽까지 전해지는, 전 세계로 벌어지는, 전해지게 되는 그 일들을 생각했겠습니까? 하지만 하나님의 계획은 거기에 있었기 때문에 스데반은 순교해야 했고 핍박은 더 강해져야 했던 것이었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논리로 풀려고 한다면 그것은 우리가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믿음으로 받아들일 때에 그 말씀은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이 이끄시는 능력의 말씀으로 나타나게 된다는 것이죠. 이것은 교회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 속에도 적용되어지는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16장 24절을 보니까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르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아멘. 제자는 원어적으로는 배우는 자를 뜻합니다. 하지만 마태복음에서 이 제자는 배우는 자가 아니라 따르는 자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배우는 것뿐만 아니라 배운 대로 주님을 따라가는 자들입니다. 그것이 제자라는 것이죠. 예수님은 무엇을 지셨습니까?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자신이 하나님이지만 자기를 부인하시고 사람과 같은 모습으로 낮아진 모습으로 겸손히 오셔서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제자는 무엇을 따라가야 될까요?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져야 되는 것이죠. 자기를 부인한다고 하는 것은 나를 먼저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먼저 주님을 생각한다라는 것입니다. 나는 죽어 낮아지고 내 안에 오직 주만 사는 그런 모습이 바로 자기를 부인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십자가는 무엇일까요? 내가 예수님을 믿기 위해서, 믿음을 갖기 위해서 가장 내 안에 힘들어하는 그 약점이 있습니다. 가장 힘들어하는 그 모습들이 있습니다. 그것이 가족일 수도 있고요. 누군가는 사람 관계일 수도 있고, 그것이 내가 하는 일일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내가 주님을 믿는데 방해가 되는 그러한 것들이 있습니다.
내가 주님을 믿음으로써 받아야 될 고난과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것이 나의 십자가가 되는 것이죠. 주님을 따른다고 하는 것은 언제나 그 십자가가 따릅니다. 주님을 인하여서 우리가 받는 영광도 있지만 주님을 인하여서 우리가 받아야 될 고난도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고난이 있어야만 우리에게 영광이 함께 따라오는 것입니다. 주님의 십자가의 그 고난이 있어야지만 주님의 그 부활의 생명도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바로 그러한 것들을 다 이겨내고 주님을 따라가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우리가 교회 되는 것이고 주님의 제자가 되는 것입니다. 교회는 베드로의 신앙 고백을 기초로 해서 세워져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의 생각과 깨달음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깨달음이고 주시는 생각이고 주시는 믿음입니다. 교회는 이러한 믿음의 고백을 드리는 제자를 세워 나가야 되고 사람의 논리라던가 타당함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최우선에 두고 그 말씀을 중심으로 이끌어 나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내 생각과 다르다 할지라도 말씀의 순종함으로 우리가 나아갈 때에 하나님의 역사와 능력이 우리 안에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우리 제자와삶교회와 또 성도님들의 그러한 삶이 주님이 원하시는 교회로서 삶을 살아가고 그러한 교회가 되어지길 소망합니다. 여러분들의 삶이 하나님의 동행하심과 또 하나님의 말씀의 통치를 받는 그러한 삶을 살아갈 때에, 그러한 여러분들이 모인 교회가 될 때에 우리 제자와삶교회는 하나님의 말씀의 제자를 세우는 교회, 하나님의 말씀으로 세워지는 교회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이 현실이 되고 하나님의 말씀이 능력이 되는 그러한 멋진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